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Jace 학생의 숙제를 좀 첨삭을 할까 합니다. 지금 새로운 숙제 변경점 좀 생겨가지고 요걸 먼저 좀 봐주고 싶네요. 5분 정도 했는데 제가 10분 하라 그랬는데 10분까지 안 걸렸나 보죠. 그죠? 아닌가? 10분 하라고 안 했던 것 같기도 하고. 이거랑 이거랑 이거랑. 아, 원래 하던 숙제 제가 하지 말라고 하지 않았나요, 혹시?
Hidden
어쨌든 봅니다.
R E Hong is
약간 의역이긴 해요, 요게.
학교에서
근데 상관없습니다. 잘했어요.
He songs.
시작해가 왜 들어가죠? 나는 드럼을 학교 밴드에서 시작해. 봐봐요. 시작하다 없는데?
We play.
여기 있죠? 이거 댓글이 제가 댓글을 쓸 수가 없도록 돼 있네요. 이거 댓글 못 쓰게 돼 있네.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는 이렇게 얘기를 할게요. 아, 이렇게 해야겠다. 댓글을 쓸 수가 없게 되어 있네요. 영상에 이 부분 해석 보면 시작하다 라는 동사가 없어요. 오역되었네요. 아마도 실수일 텐데 그냥 무의식적으로 실행하고 나중에 누가 지적해주면 자기도 어? 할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요런 게 있죠, 지금. 그리고
시작해. Our song
시작하다가 없죠. 플레이를 시작하다로 생각하는 건가? 두 번이나 나온 건 좀 이상하다. 두 번이나 똑같이 나오는 건 좀 이상하네. 요건 좀 이상한데? 두 번이나 시작하다로 해석하는 게 좀 이상하네요. 플레이, 시작하다로 착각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요거 좀 숙제 편성해야겠네요. 요거 편성해야겠네. 뭔가 이상한데?
시작.
시작하다로 생각하나 봐.
우리
굉장히 좋아요. 잘했고. 그래서 이만큼 했거든요. 지금 조금만 했죠. 그래서 숙제의 양을 일단 봤는데 사실 숙제를 더 해석 숙제를 좀 더 길게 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숙제 양에 대해 함께 이야기를 아직 나눠보진 않았네요. 일단 지금처럼 하고 나중에 월요일 날 요일 수업에서 이에 대해 조금 이야기를 하고 숙제 양을 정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말을 하겠습니다. 여기 맞는 것 같아요, 지금 현재. 그 다음에 다른 거 봐줘야 될 게 뭐가 있을까? 잘하죠, 그죠? 근데 요거 레벨이 올라간 것도 어떻게 하는지를 봐야 됩니다. 이것만 볼 수는 없는 거예요.
Sing. May I sing?
Sing으로 제대로 알고 있 왜냐면 전에 song이랑 착각했었던 게 많이 좀 있었어요. 이거 쓰기 쉽지 않을 겁니다. Y로 잘못 쓴 것도 있긴 한데 어쨌든 Celsius는 제대로 썼네요. 근데 degree가 빠져. 어? 쓰나 봐.
It is 6 degree Celsius.
S 빠졌는데 와, 이거 뭐야? 잠깐만요. 제가 Anki로 지금 다른 작업을 하고 있긴 한데 그거 끄고 여기를 좀 봐야겠는데? 굉장한데 이거? 잠깐만. 저거 몇 번 해봤는데 지금 잘하는 거죠? 흡수력이 굉장히 올라간 것 같은데? 이거 이상하잖아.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잘해? 저거 한 번 해보고 한 거 아닌가? 통계가 아니라 탐색에서 좀 볼게요. Degree. 이걸 찾으면은 여기 나오거든요. 복습 횟수가 이거 나오잖아요, 여기. 이거 받아쓰기가 이거네. 이거 9번 해봤나봐, 지금까지. 계속 틀리다가 23일 날 한 번만에, 그러니까 이것도 한 번은 아니고 평가가 2로 나왔으니까 다는 못한 건데 이게 23일인가? 22일인데? 22일 몇 시야 이거? 5시 58분이죠. 그럼 이 시점이 이거거든요? 에? 없는데? 받아쓰기잖아. 이거 받아쓰기 아닌가? 맞는데? 이거 받아쓰기인데? 기록이 뭔가 이상하다. 5시 50, 아, 17시 58분이구나. 그러면은 여기 어디거든요? 여기 어딘데 그 전에 거는 왜 영상에 안 담겼지?
Is from.
아, 이게 아니다. 내가 잘못 봤다. 이거잖아. 이거는 23일 9시 41분이네. 그러니까 이거네요. 이거네. 그러니까 그 전에 했던 게 하루 만에 지금 들어간 거잖아. 와, 이거는 좀 괜찮다. 이게 이거 분석 좀 해줘야 돼요. 이게 뭐냐면 아, 이거 또 댓글이 사용이 중지됐네.
이거 괜찮다. 이게 수업 했던 날이 언제냐? 어쨌든 봐봐요. 수업했던 날이 캘린더 보면은 수업했던 날이 월요일이니까 이때잖아. 20일이잖아요. 20일 날 수업에서 21일 수업에서 degree 또 처음 배웠고 Celsius 또 처음 배웠어요. 그 다음에 봐봐요. 이거. 그 다음에 여기 봐봐. 22일 숙제에서 It's 6 degrees Celsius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번 봤죠? 8번 봤어요. 그리고 다음 날인 23일 해당 영상 부분에서 그걸 거의 다 기억해서 쓰는 모습을 보이네요. 예전에 이게 뭐가 대조적이냐면은 학생이 when을 이해를 못해갖고 진짜 오래 걸렸던 게 있거든요. 봐봐요. 복습이 80번이에요. 이걸 봐야 돼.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런다니까? 이거랑 완전 대조적이잖아. 흡수력이 올라간 거야. 엄청나게 올라간 거예요. <clears throat> 봐봐. 얘랑 완전 대조적이잖아요, 지금. 말도 안 되잖아, 차이가. 예전에 when으로 시작하는 문장 그 정말 단순한 문장이 안 돼서 학생은 이 문장을 80번, 80번이야? 몇 번이야 정확히? 80번을 반복했었죠. 그때랑은 차원이 다른 영어 흡수율을 보여주네요.
확실히 성장했네요. 진짜 달라진 거예요. 이게 왜냐면은 그때는 이거를 막 어떻게 외우려고 막 아마 그림을 그리듯이 막 했을 수도 있어요. 소리로 뭉쳐지지도 않았을 거고 이 정말 간단한 문장인데 When do you go가 안 된 거야. 그래서 막 80번 했거든요, 진짜. 이거 보면서 엄청 안타까웠는데 이거보다 어려운 거잖아. 그리고 지금 이거를 80번을 하는 동안에 봐봐요. 날짜를 봐봐. 처음에 시작한 날짜가 3월 27일인데 3월부터 8월까지 4개월, 4개월 동안 지금 이게 안 되고 있는 거잖아. 근데 지금 이거 그거보다 훨씬 어려운 문장을 20일 날 보고 한 번 쓱 보고 22일 날 8번 보고 23일 날 맞춰버리는 거잖아. 이 압축되는 거잖아요, 이만큼. 기초 체력이 올라가니까 영어에 대한. 이걸 보는 거예요. 저는 계속해서 이런 지표들을 다 기억하고 있다 이런 것들을 봐줘야 돼요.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학생도 알아야 돼.
Is six degular stress
이거 S뱅 디글러는 아니고 degree입니다. 근데 어차피 이것도 듣기 카드 있어서 듣고 할 거예요, 제대로.
Cake.
잘하네.
cake.
잠깐, 자기가 듣는구나, 이거를.
섭씨 6도이다.
아이, 잘 안 됐다.
Cake.
Cake.
잘했고. 와, 요런 게 보여요, 이제.
Sticks.
좋습니다. 이것도 지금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Sticks.
봐봐요.
Sticks. The most common.
More common이야. 더
More common.
More common.
비교급에 대한 이해가 아직 없는 거예요. Bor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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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고. 이해력이 확실히 올라간 거예요. 전에는 의미 없는 것들을 막 외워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게 의미가, 그러니까 이게 진짜 많이 바뀐 건데 이거는 제가 나중에 글로 써놓을게요. 카톡에다가. 아, 여기다 쓰자 그냥. 어차피 하는 거. 예전엔 Anki 숙제를 할 때 숙제에서 답해야 하는 것들이 학생에게 어떤 의미를 답해야 하는 것들이 학생 입장에서 어떤 의미가 있다기보단 의미나 맥락이 있다기보단 그냥 이걸 꾸역꾸역 외우는 상황이었다면 이제는 그동안 입력된, 인풋된 말하기, 듣기, 쓰기, 읽기 등의 전체적인 언어 지식들이 유기적으로 합쳐져서 의미와 맥락을 갖고 학생은 또한 이를 선택적으로 집중하여 답을 맞춰내는 게 많이 쉬워졌기에 이걸 어떻게 요약을 하면 좋을까? 정확히 어떻게 표현해야 되는지 생각 좀 해볼게요. <clears throat> 기에 할만하니 잘 하게 되고 잘하니 또 할만해지고 그런 선순환 구조로 접어든 지 시간이 아주 조금 흘렀네요. 다 잘 되고 있네요. 좋습니다. 네, 이렇게 되고 있어요. 이 부분들 정리해서 카톡으로 보내드릴게요. 굉장히 잘하고 있네요, 진짜. 여기까지 보겠습니다.